사춘기 도대체 우리 아이가 왜 이럴까요? 아, 정말 먹구름이네요. 뭐 하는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저희는 눈치를 보면서 수시로 살펴보는 수밖에 없는데요. 중등 같은 경우에는 시험으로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아이들은 누구나 공부를 잘하고 싶은 욕구는 있습니다. 사춘기에도 엄마 평화를 성공하는 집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고민 한 곳에 엄마공부티비입니다. 오늘은 감독님이 좀 궁금한 게 많으시다고 하는데 요즘에 어떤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희정쌤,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사춘기가 온 것 같아요. 문을 닫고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공부를 하는 건지 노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정말 먹구름이네요.
네,
지금 또 겨울방학이라서 저희 시야에서 아이들이 있는데 밥만 먹고 들어가서 심지어는 밥 먹으러도 안 나와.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정말 속이 새까맣게 타시죠. 감독님은 또 일을 하시잖아요.
네.
집에서 보는 엄마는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사춘기 도대체 우리 아이가 왜 이럴까요? 사춘기 누구나 한 번씩은 꼭 겪어야 되는 관문인데 엄마 아빠의 품앗에 있다가 아이가 스스로 독립하기 위해서 나 이제 존중해줘, 자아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 자꾸 잔소리를 하고 힘들게 하고, 특히나 또 사춘기가 초등 고학년에서 중등으로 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학습과 성적을 강조하는 시기거든요. 하필 이것이 맞물리면서 아이들은 자꾸 튕겨서 나갑니다. 그래서 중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방으로 자꾸 문 닫고 자기만의 공간을 찾는 아이 또는 밖으로 나가는 아이. 그래서 방에서 이 아이가 무엇을 하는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저희는 눈치를 보면서 수시로 살펴보는 수밖에 없는데요. 공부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게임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자고 있을 수도 있는데, 아이 자체가 꿈이 있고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가 있고 반듯하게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 놓은 아이라면은 크게 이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다른 짓을 좀 하고 있다가도 정상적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동안 부모님 좀 기다려줘야 돼요. 그리고 자꾸 놓고 하고 뭐 하냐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짜증이 나고, 이런 방법으로는 <laughs> 나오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냥 이 시기가 흘러가고 지나가야지만 되기 때문에 그냥 이럴 때는 가만히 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물론 중간 체크는 좀 해야 됩니다. 오늘 네가 공부한 게 무엇인지 엄마가 좀 궁금한데 좀 알려줄래? 얘기를 좀 하고, 그럼 아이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중등 같은 경우에는 시험으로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아 그래, 너가 알아서 한다 그래서 엄마 믿어줬는데 어떤 아쉬움이 있니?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이를 비난하거나 협박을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엄마는 너를 믿어줬어. 근데 어떻게 그 결과에 대해서 너는 만족하니? 이런 식으로 좀 우회적으로 말해보고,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러면은 방학을 어떻게 하려고 하면 좋을까 해서 직설화법으로 가지 말고 아이가 스스로 좀 생각해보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아이들은 누구나 공부를 잘하고 싶은 욕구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실천이 되지 않을 뿐이고, 하려고 했는데 부모님이 자꾸 흔들어 놓거나 그랬을 때 더 하기 싫어지고 이제 사춘기하고 맞물려서 터져버리기 때문에 좀 기다려 주실 수 있을까요? 너 왜 눈 세모나게 떠? 왜 또 네모나게 떠? 왜 이러는 거야? 우리 이거 하지 말자고요. 평소에 그렇게 순한 양이었던 아이가 어느 날 엄마가 얘기하는데 눈을 세모로 뜨면서 불알일 때 엄마 너무 당황스럽거든요. 그냥 이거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받아들이세요. 거기에서 어디서 네가 눈을 엄마한테 그렇게 떠? 또는 어? 쟤가 왜 저렇게 변했지? 그러면서 너무 깊이 있게 생각하면은 너무 관계가 힘들어지고 그 태도를 가지고 자꾸 고쳐주려고 하다 보면은 아이는 더 심하게 반항하고 튕겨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아, 우리 아이도 때가 됐구나. 그냥 받아들이고 모른 척 해주세요. 아이는 스스로 반성합니다. 미안해하고. 단지 사춘기는 머릿속에서 yes라고 생각해도 입으로는 no라고 반대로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생각해 주시고 사춘기에 관련된 좀 책을 좀 읽어보시고 마음의 수양을 쌓으시는 게 훨씬 긍정적입니다. 사춘기에도 엄마표영어를 성공하는 집의 사례를 제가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이에게 잔소리하지 않고 아이가 집중 듣기를 하고 있다면 아들, 집중 듣기 끝나고 나면 엄마가 맛있는 간식 해줄게. 뭐 먹고 싶어? 그러면서 살짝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 옆으로 가서 같이 좀 있었습니다. 와, 이제 책 수준이 너무 높아져서 엄마가 이해를 못 하겠네. 무슨 스토리인지 엄마 조금만 얘기해 줄래? 그러면 기분 좋은 날은 설명해 줍니다. 그렇지 않은 날은 그냥 얘기해 주지 않아요. 그래도 저는 꿋꿋이 아이 옆에 가서 좀 지키고 있었고 항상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고, 저하고 코칭받는 어머님들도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절대 잔소리하지 말아라. 자리에 앉아서 집중 듣기 해주는 것 자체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라. 사춘기의 아이를 엄마표 영어와 학습을 성공하려면 이것만 지키세요. 우리 잔소리하지 말자고요. 그리고 묵묵히 믿어주고 기다려보면 결국은 우리 아이가 어느 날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우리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고 우리 힘내보자고요.